지영.
지영.
이십팔 일 후.
땡.
지영.
하림.
어, 어.
어, 그 하림.
이십구 일 후.
와, 상상도 못했다. 이 말 나올 때. 땡. 어.
지영.
지영.
이십팔 주.
땡.
하림.
하림.
이십팔 일.
땡.
지영.
하림!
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여러분들 잠깐만 있어봐요. 여기 두 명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.
어,
아!
한번 기회를 주고 넘어갈게요, 여러분들한테.
네. 저 마크가 약간 그 방사능 마크 아니에요?
자.
좀비긴 해.
아, 좀비예요.
자.
이십팔 년 후.
어?
정답. 아!
안 돼!
자, 예진이.
안 돼! 아, 이제 이게 나오구나.
어, 아.
지영!
지영.
신비한 동물 사전.
정답. 어. 자. 악어 나오는 영화예요.
어.
연금 엘리게이터.
아, 아니야. 땡.
어? 몇 글자예요?
두 글자.
두 글자?
하림.
하림.
악어?
아니야. <laughs> 땡. 어. 악어 아니야. 첫 글자 크.
크랙.
땡.
예진, 크롱.
땡.
오!
하림 크립.
땡. 아니, 자, 이 정답 안 나올 것 같다. 넘어갈게요.
아, 힌트
하림.
힌, 한 글, 두 글자 중에 한 글자 정도 힌트 달래.
줄 분. 아, 맞네.
어.
크, 크 일.
아, 땡. 크롤이에요, 크롤.
아, 크롤.
어, 크롱 아니고 크롤.
아, 비슷, 비슷했네요.